안녕하세요. 바이키 양재점 초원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자전거는 다혼 보드워크 P nine HD 모델입니다. 이 모델의 컬러는 베이지와 dark green, 그리고 지금 보여드리는 크롬 컬러가 있습니다. 뒷드레일러는 다혼 구 단 뒷드레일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Sprocket은 십일에 삼십사 티 구 단 sprocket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크랭크는 오십이 티 다혼 순정 크랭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타이어는 이십에 일 점 오 다혼 순정 텐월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Wheelset은 사공육 사이즈의 wheelset이고요. Shield 베어링이 장착되어서 구름성이 강화되었습니다. 프레임은 chromoly로 구성되어 있고요. 다혼만의 기술인 델타 케이블이 장착되어서 프레임의 내구성과 강성을 강화시켰습니다. 브레이크는 텍트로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레버는 다혼 구 단 원터치 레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안장은 쿠션감 있는 다혼 순정 젤안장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모델의 탑승 신장은 백오십 초중반부터 백팔십 중후반까지 가능하시고요. 최대 하중은 백 킬로그램입니다. 다혼 보드워크 P nine 에이치디의 금액은 칠십만 원 중반대부터 판매하고 있습니다. 클래식한 디자인과 좋은 성능을 갖춘 미니벨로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구매 희망 혹은 추가 문의사항은 바이키 양재점으로 내방 혹은 전화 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초원이었습니다.